안녕하세요. 띵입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응용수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응용수학과 학생부 관리 방법, 졸업 후 진로, 선택과목 선택 방법, 개설된 대학들의 입시 결과 등에 대한 영상으로 응용수학과 진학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전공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응용수학은 첨단과학 응용에 그 비중이 나날이 커지고 있는 퍼지이론, 암호학, 금융수학, 통계학, 전산수학 및 알고리즘을 배웁니다. 또한 이를 기초로 정보화 사회, 디지털 문명으로 불리어지는 21세기 고도 지식사회 및 정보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선택의 길을 제공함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응용수학과 졸업 후 진로는 응용수학 전문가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. 구체적인 직업에는 중등교원, 정보처리기사, 회계사, 계리사 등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. 먼저 응용수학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기초 수학 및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, 엄격한 논리체계 및 사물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능력, 특히 수학을 응용할 수 있도록 하는 컴퓨터 활용 능력을 가진 사람, 자연사회 현상을 추상화 및 계량화하여 설명하고 분석하여 여러 분야의 학문에 적용하는 노력과 고민을 하는 사람입니다. 다음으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수학 및 기초과학 교과에 대한 관심 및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보여줘야 하고 주변 상황, 문제 해결 과정 및 설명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깊은 고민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컴퓨터 활용 능력이 필요합니다. 고등학교에서 응용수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선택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관련 교과목에는 수학, 사회, 정보, 물리가 있으며 이외에도 정보과학, 프로그래밍, 철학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응용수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70% 등급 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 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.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여기까지 응용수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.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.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